그림을 가지고 민법이라는 것을 설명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가지고 민법을 공부를 하다 보면 민법에 대한 체계가 잡힐 거예요. 그 체계가 잡힌 상태에서 책을 보거나 문제를 풀 때 그것은 한눈에 딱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기본서가 쓰여 있냐? 저희 민법의 기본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쓰여 있냐? 십, 십이에서부터 삼십오 회까지 여기에 나와 있던 모든 기출문제 지문을 공인중개사 기출문제를 전부 다 총망라했어요. 그래서 모든 것이 다 기본서 책 속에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무슨 내용 책 보면 여기는 이십오 회에 기출됐다. 그 다음에 쭉 가다 보면 삼십삼 회에 출제됐다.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쭉 가다 보면 십이 회에 출제됐다. 이런 식으로 출제 근거를 다 지문 하나하나에다 다 표시를 해놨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기본서만 딱 봐도 마치 기출문제 한 권을 읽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는 것이에요. 아시겠죠? 우리가 기출문제를 봤을 때는 주로 정답만 암기하기 때문에 무엇이 지, 지문에 나와 기출됐는지 사실 잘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란 말이죠. 그러니까 시험 치고 나면은 적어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기출문제하고 똑같은 건데 학생들은 항상 문제가 새롭다고 그래. 어? 학원에서 특강도 듣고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출문제집도 수십 번 봤음에도 불구하고 왜요? 정답만 암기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국가고시 있죠? 여러분 요즘은 국가고시 중에서 민법과 관계되는 것이 있어요. 이것이 지금 계속해서 문제가 나오고 있고요. 어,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마찬가지요. 그래서 삼십 회 이후부터는요, 우리 공인중개사 민법이 다른 국가고시 자격시험하고 그 시험과 같이 연동돼서 문제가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 그 문제를 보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그런 문제를 가지고 이제 나중에 문제집을 작성을 할 때 그 지문을 그 해에 나왔던 문제를 모두 다 문제집에 다시 다 집어넣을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새로운 문제집, 새로운 문제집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반복 학습을 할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이 기본서는 어떻게 쓰였냐? 다른 사람의 기본서하고 전혀 달라요. 제 기본서는 민법은 오직 어, 공인중개사 기출문제 지문하고 국가고시 기출문제 지문, 국가고시는 이십 년간 이 다른 국가고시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자격시험은 어, 노무사 시험, 감정평가사 시험, 그 다음에 또 뭐가 냐면 주택관리사 시험, 그 다음에 행정사 시험, 세무사 시험, 그 다음에 법원행정고시, 법무사 시험, 그 다음에 변호사 시험, 변리사 시험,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모든 시험들을 총망라해서 거기서 그 해에 기출되는 문제가 우리 시험 범위와 같은 것이 약 한 백오십 문제가 된단 말이죠. 그 백오십 문제의 문제를 이십 년 이상 분석을 해가지고 그것을 각 단원별로 하나하나 그 기출문제 지문을 가지고 책을 만들어 놨단 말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민법의 기본서를 읽는과 동시에 그것이 바로 기출문제 지문이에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문제를 읽을 때 아, 이렇게 문제가 출제됐구나, 이 지문이 출제됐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문제에 출제되지 않은 것은 지문을 거기에 단 하나도 넣지 않았어요. 그래서 우리 공인중개사 기출 지문하고 다른 국가고시 자격시험 기출문제 지문 이것만 가지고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문제 뭐죠? 기본서 이론을 정리를 한 것이에요. 그래서 다른, 다른데 잡다한 그런 뭐 이런저런 뭐 쓸데없는 내용을 많이 들어놓는 그런 기본서하고는 질적 수준이 완전히 다른 것이에요.
무슨 이야기죠? 자, 그래서 그런 것을 가지고 지금부터 민법을 강의를 하도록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하고 이 기본, 기본서 한 권, 문제집 한 권, 그러면 이 강의, 이 딱 세 가지면 무조건 고득점 합격을 한다. 이것을 내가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추천드리는 것이에요. 그것을 또 보증하는 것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보시면 자, 민법이고요.